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잠깐만 <laughs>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끝마치고 이 자리에 서주게 하신 주님께 일단 감사드립니다.
네.
또 처음에 바이블 타임을 만들게 된 배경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옛날에는 공부를 할 때 쓰면서 이렇게 칠하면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수술을 하면서 신경이 손상돼서 이제 볼펜을 못 잡으니까 성경 공부는 하고 싶은데 쓰지는 못하고 눈으로 읽으니까 들어가진 않고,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바이블 타임을 보면서 이거를 이렇게 옮겨 적으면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다가 이제 처음에는 제가 손으로 쓰기, 워드 치기도 조금 힘든 상황이라 툴을 이용을 했어요. 이렇게 사진 찍으면 글자를 바꿔주는 그런 어플을 사용해서 이제 사진을 찍다가 바꾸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너무 걸리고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는 대한성서공회에 들어가면 새 번역이 있어요. 그거랑 저희가 보는 바이블 타임이 똑같더라고요. 새 번역하고 그 내용이 다 똑같고 그거를 옮겨서 만들어서 책을 만들었다. 성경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새 번역을 딱 보고 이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새 번역 들어가서 그거를 이제 옮겨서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만드는데 뭐를 참고로 했냐면 저희가 하는 바이블 타임입니다. 바이블 타임 전에부터 이제 계속 저희가 교회에서 맨날 해서 이제 한 권씩 다 갖고 계신데, 그게 이제 그러면서 공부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목사님이 폐간됐다는 소식, 폐간됐다 하더라고요. 바이블 타임이 나왔는데 그래서 폐간됐다는 소식을 듣고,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할 게 아니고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내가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참고를 한 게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 들어가면 새번역 홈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히스토리라 그래갖고 그 역사적 배경을 적는 데가 있어요. 그걸 보다 보니까는 톰슨 주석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참고를 해서 그래서 만들게 됐습니다. 배경 시작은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일부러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 바이블 타임은 이제 성경 1년 1독입니다. 1년 1독인데 아시다시피 월별로 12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12권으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에 보여드리는 건 이제 3월 달인데요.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 타이틀에 보시잖아요. 성경 1년 1독 진도표라는 게 있습니다. 1년 1독 진도표라는 게 있고, 이 진도표는 이제 구약, 신약, 그리고 시편, 잠언이죠. 이거를 이제 매월 조금씩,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 읽다 보면, 제가 이래서 <laughs> 제가 워드를 못 칩니다. 손이 불편하니까. 매일 읽다 보면, 이거를 읽다 보면은 이제 매달 해서 365일 읽으면은 성경을 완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읽는데, 매일은 이제 그 구약 일부, 그러니까 구약, 신약, 시편, 잠언 이렇게 네 부분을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년 1독을 완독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조금 밑에 가면은 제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써놨는데요. 바이블 타임의 사용 목적이라고 할까요? 이거는 바이블 타임은 남서울교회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작한 비영리 목적의 문서입니다. 영리 목적이 아니고 비영리 목적의 문서이고요. 그리고 QR코드, 나중에 보시면 QR코드가 있는데 QR코드를 스캔하시면 그 사모님이 매일 올리는 그 녹음을 해서 그 유튜브에 매일 그 성경 말씀을 봉독을 해서 올리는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일일 또 음성 콘텐츠하고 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된 감동의 말씀을 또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성경 1년을 또 진도표에 보시면 여기 지금 파란 줄로 되어 있죠. 파란 줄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부분으로 이제 바로 건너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뭐 순서대로 읽지 않더라도 그걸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로 가서 읽을 수 있도록 일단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하는 거는 이거를 읽으면서 또 하루 진도표를 읽으면서 이제 하루 시작하면서 이거를 읽으면서 이 바이블을 읽는 타임을 읽는 이 순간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기원하면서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시다 보면은 제가 그래서 마우스를 다른 마우스를 못 쓰고 제가 쓰는 마우스가 제 손에 맞는 마우스를 또 찾았어요. 이 마우스를 한 10개를 샀나? 다 안 맞더라고요. 어떤 거는 뭐 작고 어떤 건 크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여기 달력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력은 뭐 일부러 만들 필요까지는 없어, 저긴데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2025년부터 2030년까지 그 달, 그러니까 3월 달이면 3월 달 달력만 있는 거죠. 그래서 저 날짜를 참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조금 내려가시다 보면 너무 많이 갔다. 내려가시다 보면은 이제 내용이 있는데요. 이렇게 그 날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주제가 있습니다. 그 날의 주제가 있고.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각 장이 시작될 때 각 장에 창세기가 시작된다 그러면 창세기의 개요라고 해서 또 그 앞에 일부 짧게 설명이 나와요. 그리고 뭐 다 이렇게 설명이 그 장이 시작될 때 나오고, 요 있는 내용인데, 내용은 날짜, 그 다음에 그 제목이죠. 그 아래 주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오늘 할 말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할 것인가 이렇게 해갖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성경 말씀 있고, 그 밑에 보시면은 이제 그 중요 내용의 성경적 배경이죠. 배경 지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 QR코드인데 이거 사진으로 찍으셔도 되고요. 제가 이제 다 해서 찍으셔도 되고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 여기 찍는 것만 아니고 이제 눌러도 이렇게 누르시면 바로 그 사모님이, 네, 핸드폰에서 하셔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사모님이 이거를 365일 다 녹음을 해서 올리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3월 1일 레위기 24장 1절에서 25장 46절. 24장 성소 안의 켜둘 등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올리브를 찧어서 짜낸 깨끗한 기름을 가져다가 등불을.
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서 이제 그 쉽게 읽기 힘드신 분은 QR코드 찍거나 누르시면은 바로 연결되니까는 바로 읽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장으로 가면은 마지막에는 이제 저희 교회 소식, 이렇게 교회 소식이 여기 마지막에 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저희 교회가 이제 목사님이 그 말씀드려갖고 목사님하고 상의해서 이렇게 집어넣은 건데요. 요 교회 소식이 있으니까는 이거는 책이 없어도 핸드폰으로 보시면은 조금 글씨는 작아요. 젊은 사람들은 보기 좋은데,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눕히셔서 보거나 이렇게 손으로 해서 보시면 되고, 컴퓨터에 보시면 되게 편하세요. 노트북이나 이제 PC에 있으면 PC에서 보시면 PDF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어디서나 보셔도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마지막에, 그리고 이 바이블 타임이 제 소원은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미약한 시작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